안녕하세요. 대학 입시정보 메신저 만들래예요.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시모집 광주지역 입학정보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할게요. 광주 전남지역 대학에 대해 다섯 부분으로 나눠 설명해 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전문대학 안내 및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 두 번째 면접, 실기 일정과 전형 방법, 세 번째 지원 전략, 네 번째 개설 전공 안내, 다섯 번째는 보건계열 입시 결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대학별 취업 특성화 프로그램 순으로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문대학 안내 및 모집 일정과 모집 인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대학과 유사한 기관들이 있는데요. 전문대학은 백삼십일 개교가 있으며 전공대학이나 폴리텍, 직업전문학교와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고등교육법에 관련 법규가 마련되어 있고요. 전문대학은 국가장학금도 일, 이 유형 지원이 가능하며 전문학사, 학사, 전문기술석사의 학위 취득 또한 가능해요. 다음은 전문대학 전공 분야 모집 인원 현황입니다. 전체 모집 인원은 십육만 육천오백팔십팔 명이고요. 간호보건에서 사만 삼천구백칠십 명으로 가장 많이 선발하고 있으며 선발 비율은 이십육 점 사 퍼센트예요. 다음으로는 기계, 전자 분야와 호텔 관광 순으로 선발을 많이 하고 있으며 디자인, 뷰티 분야에서 만 육십구 명, 생활체육에서 사천팔백칠십칠 명 등 다양한 분야에서 학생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먼저 수시 모집 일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원서 접수 시작일과 마감일을 모두 동일하게 실시하고 있고요. 합격자 발표와 등록 기간은 일반 대학과 같은 기간으로 운영하는데요. 수시는 일 차와 이 차로 나눠서 모집하며 수시 일 차는 구월 십일일부터 시월 오일까지 접수하고 수시 이 차는 십일월 십일부터 십일월 이십사일까지 접수해요. 수시 이 차는 수능 이후까지 접수하므로 수능 가채점 성적을 기반으로 지원 전략을 세우면 좋을 것 같아요. 광주 지역 여섯 개 대학의 경우 동강대는 십칠 시가 원서 접수 마감이며 나머지 대학들은 모두 십팔 시가 원서 접수 마감 시간입니다. 전문대학은 일반 대학과 달리 수시 육 회 제한이 없는데요. 때문에 본인이 희망하는 계열의 학과 위주로 다양하게 지원하시는 것이 전략적으로 유리하겠죠? 다만 수시 모집에서 두 개 이상의 대학에 합격한 학생은 한 개 대학에만 등록할 수 있어요. 또한 수시 모집에서 합격한 경우는 등록 여부에 상관없이 정시를 지원할 수 없으니 유의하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광주 지역 여섯 개 대학의 입학 정원, 모집 인원과 비율, 소재지 안내입니다. 조선이공대는 천사백사십삼 명을 선발하고 광주보건대는 천백사 명, 동강대 구백오십일 명, 서영대도 팔백오십삼 명을 선발하고 있는데요. 기독간호대와 조선간호대의 경우 수시 이 차 모집 비율이 다른 학교에 비해 상대적으로 높은 편이지만 나머지 대학들은 수시 일 차에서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의 많은 인원을 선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은 전문대학 면접 실기고사 일정과 전형 방법에 대하여 알아볼게요.
수능 이전에 면접과 실기고사를 실시하는 대학입니다. 광주 지역에서는 조선이공대가 모든 학과에서 면접을 실시하고 동강대는 군사학과에서만 면접을 실시하는데요. 수시 일 차에서는 동강대가 십일월 십이일, 조선이공대가 시월 십사일부터 이십일일까지 해서 실시해요. 따라서 대학별 면접 및 실기고사의 모집 단위별 전형 일정을 반드시 대학 홈페이지 모집 요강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수능 이후인 십이월 일일에 동강대가, 십이월 이일에는 조선이공대가 수시 이 차 면접을 실시하니까요. 학생 여러분들은 지원대학의 면접고사와 실기고사 일정을 확인하시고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수시 모집 전형 방법에 대하여 안내해 드릴게요. 먼저 광주보건대학교는 모든 전형 학생부 백 퍼센트인데 재외국민 및 외국인 전형과 대학 졸업자 전형은 서류 백 퍼센트 전형이에요. 학생부는 일 학년 일 학기에서부터 삼 학년 일 학기 중 상위 두 개 학기 전 교과를 반영하고요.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폐지돼 적용되는 학과는 없어요. 기독간호대학교는 간호학과에서 학생부 백 퍼센트인데요. 교과 구십 퍼센트, 출결 십 퍼센트로 선발합니다. 전문대학 대학 졸업자 전형은 서류 백 퍼센트 전형이고요. 학생부는 다섯 개 학기, 국어, 영어, 수학을 반영하고 일반 전형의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중 세 개 영역 합 십팔 등급 이내예요. 탐구는 한 과목만 반영합니다. 동강대학교는 군사학과를 제외한 전 모집 단위에서 학생부 팔십 퍼센트, 출결 이십 퍼센트로 선발하고요. 군사학과의 경우 학생부 육십사 퍼센트, 출결 십육 퍼센트, 면접 이십 퍼센트로 선발하는데요. 면접은 신체, 인성, 체력 등을 평가합니다. 학생부는 이 학년 일, 이 학기 전체 교과를 반영해요. 서영대학교는 전 모집 단위 학생부 백 퍼센트로 선발하는데요. 학생부는 오 학기 국어, 영어, 수학, 평균 등급 중 상위 두 개 교과의 평균 등급을 반영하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폐지되었습니다. 조선간호대학교는 간호학과에서 학생부 구십 퍼센트, 출결 십 퍼센트로 선발하고 전문대 이상 졸업자 전형은 서류 백 퍼센트 전형이에요. 학생부는 오 학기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을 반영하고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은 국어, 수학, 영어 세 개 영역 등급의 합 십팔 등급입니다. 조선이공대학교는 일반 전형에서 학생부 팔십 퍼센트, 출결 이십 퍼센트, 비교과 전형에서는 출결 이십 퍼센트, 면접 팔십 퍼센트로 선발하고요. 학생부는 오 학기 중 최우수 두 개의 학기 전 과목을 반영하고 면접은 인성, 가치관, 친화력, 리더십, 전공 이해도 및 직업 목표 의식 등을 평가합니다. 다음은 전문대학 지원 전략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학생부 교과 반영 학기 수에 따라 화면의 표와 같이 분류했는데요. 광주보건대, 동강대, 조선이공대는 두 개 학기를 반영하고요. 서영대, 기독간호대, 조선간호대는 다섯 개 학기를 반영합니다. 다음은 학생부 반영 교과 범위예요. 광주보건대, 동강대, 조선이공대는 전 교과를 반영하고요. 기독간호대, 조선간호대는 국영수 교과목 전체를, 서영대는 국영수 교과목 중 상위 두 개 교과목을 반영하고 있어요.
이처럼 대학별로 차이가 있으니 모집 요강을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이어서 진로 선택 교과 반영에 대한 내용입니다. 광주 지역 대학 중 서영대는 과목별 성취평가를 석차 등급으로 환산한 등급을 반영하는데요. 서영대의 경우 A는 일 등급, B는 삼 등급, C는 오 등급을 반영합니다. 나머지 다섯 개 대학은 반영하지 않아요. 다음은 최저학력 기준 반영 대학을 알아볼게요. 최저학력 기준을 반영하는 대학은 두 개 대학으로 기독간호대, 조선간호대 모두 간호학과에서만 수능 성적을 기반으로 최저학력 기준을 적용하고 있어요. 이어서 전문대학의 지원 전략을 크게 다섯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먼저 합격선을 의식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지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전문대학은 복수 지원, 중복 지원이 가능한 대학이 많고 면접, 실기 전형들의 강점을 가진 학생의 경우 교과 성적을 만회해 우수한 평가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지원하면 좋겠어요. 특히 다양한 입학정보 박람회를 활용한다면 무료로 원서 접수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시기별로 수시 일 차는 안정지원, 이 차는 도전 지원하는 전략을 가지고 정시모집 이후의 자율모집에도 끝까지 관심을 가지고 지원할 수 있도록 준비해야 하는데요. 수시 일 차에 합격한 경우에도 수시 이 차 지원이 가능하다는 점 잊지 마세요. 세 번째로 자신의 흥미와 적성에 맞는 전공을 탐색하고 지원하기 바랍니다. 내 관심에 맞는 전공을 계열 구분 없이 모집하는 전문대학이야말로 우리 학생들이 자신의 꿈과 역량을 발휘할 수 있는 기회의 장이라 생각해요. 네 번째로 전공별 수업 연한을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이, 삼, 사 년제가 있으며 이, 삼 년제에서도 학사학위 전공과정을 통해 학사학위를 취득할 수 있으므로 이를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일반고, 특성화고 등의 고교 유형에 따라 전형 방법을 고려해서 지원하시기 바랄게요. 대학의 자체 기준을 확인해 나에게 가장 유리한 전형을 설계한 후 지원하면 더욱 좋은 결과가 있겠죠? 다음은 광주 전남 지역 전공 개설 현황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학과를 크게 열세 개의 분류로 나누어서 구분해봤는데요. 전문대학은 유망학과가 많이 개설되어 있으니 학생 여러분들은 자신의 적성과 흥미에 맞는 학과를 잘 찾아보시기를 바랄게요. 간호보건계열을 보면 간호학과는 광주보건대, 기독간호대, 동강대, 서영대, 조선간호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특히 광주보건대는 보건계열의 학과가 많이 개설되어 있어요. 호텔관광, 항공서비스과가 개설되어 있는 대학은 서영대고요. 사회복지계열 학과가 개설된 대학은 광주보건대, 동강대, 서영대, 조선이공대로 네 개 대학입니다. 동강대, 서영대, 조선이공대에는 야간에도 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군사학과, 경찰경호탐정과는 동강대, 조선이공대는 특수전 군사학과가 개설되어 있고요. 광주보건대에는 손해사정학과가, 조선이공대는 프랜차이즈 창업 경영과에서 학생을 선발하고 있어요. 유아교육과는 광주보건대와 동강대에 개설되어 있습니다. 식품영양, 제빵, 호텔 외식조리 등의 학과가 개설된 대학은 동강대, 서영대, 조선이공대고요. 건축, 설비, 토목, 조경 분야 역시 동강대, 서영대, 조선이공대학에 개설돼 있어요. 특히 동강대와 조선이공대에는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운송, 기계, 전기, 전자 등의 학과가 개설된 대학은 동강대, 서영대, 조선이공대이며 공학계열 호남 유일의 전문대학인 조선이공대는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반도체, 인공지능, 컴퓨터, 통신, 정보보안 분야의 학과가 개설된 대학은 동강대, 조선이공대예요. 화공생명, 환경안전, 의료장비 분야 학과가 개설된 대학은 동강대와 조선이공대고요. 뷰티 미용, 실용음악, 미술, 디자인, 체육, 공연 관련으로 개설된 대학은 네 개 대학으로 조선이공대에 다양한 학과가 개설되어 있어요. 마지막으로 전문대에서 가장 학생들이 선호하고 경쟁률이 높은 간호 및 보건계열 학과의 입시 결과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먼저 간호학과입니다. 간호학과는 광주보건대 등 다섯 개 대학에 설치되어 있는데요. 일반 전형과 특별 전형으로 구분되며 특별 전형에서 일반고와 특성화고 전형의 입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학교에 따라 성적 반영 방법의 차이가 있으니 이로 인한 유불리를 반드시 확인해 보기를 바랄게요. 물리치료과는 두 개 대학에 설치되어 있고요. 서영대의 경우 일, 이 차에서 매우 높은 경쟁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치위생과예요. 치위생과는 광주보건대와 서영대에 개설되어 있고 서영대의 경우 일반고와 특성화고에서 높은 경쟁률을 보이죠. 합격자 평균은 특성화고 전형에서 높게 형성됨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작업치료과입니다. 작업치료과는 동강대에 개설되어 있으며 경쟁률은 이 대 일 미만으로 높지 않은 것으로 보이네요. 방사선과는 광주보건대, 동강대에 설치되어 있고요. 학교에 따라 경쟁률과 점수 차이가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건행정 관련 학과입니다. 광주보건대, 조선이공대에 설치되어 있고 일반 전형, 일반고, 특성화고의 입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광주 지역 여섯 개 대학의 보건계열 학과의 전년도 입시 결과를 확인해 봤는데요. 이천이십삼 학년도의 입시 결과를 기반으로 지원 전략을 수립해 보시기 바랄게요. 학교별로 차이가 있지만 일반적으로 수시 일 차에 비해 수시 이 차의 합격선이 더 높게 나오고 일반고 전형보다는 특성화고 전형에서 조금 더 우수한 성적이 요구됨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작년과 올해의 상황은 차이가 있고 경쟁률이나 지원 경향의 변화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도 있으니 참고 자료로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끝으로 취업 특성화 프로그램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광주보건대는 취업진로 마인드업, 취업 스킬업, 취업률 그로우업, 모의 경진대회를, 기독간호대는 미국 간호사 면허 준비반 교육을 운영하고 있고요. 동강대는 전문대학 글로벌 현장학습, 글로벌 진로 코칭, 교환학생, 외국어 사관학교, 온라인 외국어 학습 지원, 에이아이 기반 학생 맞춤형 외국어 학습을 실시하고 있어요. 지금까지 광주 여섯 개 대학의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입 수시 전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전국모아 모바일 앱에서 입학정보 동영상과 지원 가능 대학 예측하기 탐색이 가능하니까요. 전문대학 교육협의회에서 발간한 다양한 입시 자료를 바탕으로 지원 전략을 수립하시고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랄게요. 감사합니다.